자, 칠십사 번입니다. 세변의 길이가 에이비씨고요. 자, 예, 삼각형이 있고요. 자, 요런 관계가 성립할 때 코사인 B의 최소값. 어, 뭔진 모르겠으나 일단 코사인 B의 최소값 그랬으니까 코사인 B를 써보자. 코사인 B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써봅시다. 자, 분모는 자, 이, 자, B의 대변인 B를 제외한 나머지 변들을 곱하고요. 자, 여기는 이제 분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B, B제곱이 왜 나오니? 미안해요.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요런 관계가 성립한대. 어? 그래? 그러면 여기 이왕 한 개면 이제 B제곱 대신에 요런 거 다 넣어볼까? 어, 오케이. 그러니까 뭔가 얘네 둘을 이용을 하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코사인 B의 최소값이니까 요 코사인 B라는 거, 코사인 B라는 것을 요, 요걸 이용해서 바꿔라 이거지. 정리해서. 그죠? 그럼 요걸 어떻게 바꿀까? 어, 여기 있는 식을 어, 내 생각에는 음, 여기 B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B제곱을 표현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여기서 이제 B제곱이라는 게 삼분의 오에이씨니까요. 그죠? 여기다가 대입해 봅시다. 이에이씨분의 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오에이씨 이렇게 해봅시다. 괜찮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지? 어, 요거는 이제 다 따로따로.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그, 뭐랄까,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하셔야 돼. 여기 사, 사실은 세변의 길이가 에이비씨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A도 양수고, B도 양수고, C도 양수. 어, 양수들이구나. 음, 최소값이네. 굳이 양수인데 최소값이야? 그 왠지 <laughs> 이런 게 뇌리를 스-, 스쳐야 돼. 산술평균, 기하평균 기억나세요? 어, 양수인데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양수인데 최대, 최소 물어보고 있네. 그 이게 뇌리를 스쳐야 돼. 이게 이제 주, 이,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공부를 열심히 한 거야. 그러면 <laughs> 아시겠어요? 어, 양수인데 최대 최소 얘기야? 산술기하가 딱 떠올라야 돼.
그러면서 요런 거 딱 나왔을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거 각자 따로따로, 자, 이게 뭔 얘기냐면, 자, 이에이씨분의 에이제곱 플러스 이에이씨분의 씨제곱, 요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씨분의 삼분의 오에이씨, 요렇게 따로따로 볼 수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 에이씨는 약분되고요. 어, 분모 분자 요건 삼 곱해가지고 그 번분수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삼, 삼 약분되면, 자, 여기는 이제 육분의 오가 될 거고, 자, 얘네들은 A가 하나 약분, C가 하나 약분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자, 이쪽에다 쓸게요. 자, 요거는 A가 하나 약분되니까, 그죠? 이씨분의 A가 되고요. 자, 여기는 C가 하나 약분되니까, 자, 이에이분의 C가 되고요. 자, 여기는 육분의 오죠. 마이너스 육분의 오. 그러니까 산술기하가 나온다. 그죠? 요 역수 형태죠. 어, 역수꼴이잖아. 그러면 이제 쓰면 되죠. 크거나 같다. 얘네 둘 가지고 하는 거, 얘네 둘 가지고. 얘는 그냥 따로 붙이면 되는 거고. 자, 두 배 루트에, 자, 둘이 곱하면 되죠. 그러면 사분의 일이죠. 맞나요? 그래서 둘이 곱하면 C 약분, A 약분, 사분의 일. 아, 요거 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 친절하게 다 써줘. 루트 산술기하 평균 그대로 써야 되니까 이씨분의 A 더하기 곱하기 이에이분의 C 하셔서 요게 약분 약분 하시면 사분의 일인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육분의 오. 자, 그럼 여기가 사분의 일이니까 그러면은 근호 밖으로 나가면 이분의 일이라서 약분하면 일이거든. 그럼 요거는 육분의 일. 그래서 최소값 육분의 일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혹시나 산술기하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위해서 산술기하 평균 요거였죠. 자, 어, 두수, 두 양수, 네모와 세모에 대해서, 그죠? <laughs> 내가 일부러 네모 세모로 한 거야. 여기가 식이 되게 복잡해도, 여기가 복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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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도 어쨌든 양수, 양수면, 자, 그 두 양수를 더한 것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의 그 두 양수의 곱이었죠. 요게 이제 산술기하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단, 뭐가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다? 저 복잡 복잡한 두 양수가 같을 때, 그때 성립합니다. 요게 산술기하 평균이었어요. 그 요거 예, 기억이 안 나시면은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이제 고일 거 내용 확인해 보세요. 알겠죠? 어디 그냥 유튜브 같은 데 산술기하 검색하면은 자세하게 설명 엄청 잘 해주시니까 그런 거 보세요. 알겠죠?